예, 별카드. 자, 별카드를 하는데, 이건 재밌는 게, 지금 무슨 시대라고요? 예? 물병자리 시대입니다. 예, 이거는, 별카드는 넘버가 십칠 번. 예, 별카드. 예, 물병자리입니다. 이, 이, 저게, 물병자리. 별자리로 물병자리라 이거예요. 아시죠?
네.
예, 그 물병 보여, 안 보여? 물병.
보여.
물, 물 붙잖아요, 그죠?
네.
예, 물을 쥐고 있는, 그, 웨어러, 예, 그, 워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쥐고 있는, 그러니까 물을 투자하고 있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우선 상징보다도 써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카드예요. 최고 중요한 카드 중에 하나예요. 자, 투자 돼요, 안 돼요?
돼요.
예, 투자분.
돼요. 돼요.
양다리는?
돼요.
되죠? 예, 그리고 이건 치유는?
돼요.
예, 건강은?
돼요.
되죠? 그럼 빛나는 별은? 빛나는 아이디어.
돼요.
예, 창의력. 그죠? 그죠? 순수성은?
돼요.
예, 순수성 됩니다. 아, 자, 이건 집단무의식으로 보고, 이건 이제 상징을 뽑아가지고 집단무의식. 웅덩이는 집단무의식이에요, 어차피. 이건 뭐라고요? 오른손에 보니까 의식. 예, 이건 무의식. 예를 들어서. 그냥 한쪽을 그 의식, 무의식으로 보면 돼요. 그림을. 한쪽은 의식이고, 한쪽은 무의식이다. 예, 이쪽을 무의식으로 봐야겠네. 그죠? 이쪽을. 왜냐하면, 집단 무의식하고 연관을 지으려면은, 그죠? 예, 이쪽은 의식으로 보고, 이쪽은 무의식으로 보고. 그래서 무의식에 있는 내용을 무, 집단 무의식에다가 통합시키는 겁니다. 아시죠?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안쪽에 깊은 심층 의식에 무의식이 있단 말이야. 그 무의식을 어떻게 한다? 예, 집단 무의식하고 교류를 시키는 겁니다. 그죠? 교류. 예. 그러니까 이 카드 딱 나오면 선생님이 생각하는 방식하고 일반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하고 일치한다, 안 한다? 일치한다. 그게 딱 찍어주면 다 맞아요. 이거는 맞게 돼 있어요. 예. 전체 집단 의식에, 무의식에다가 의, 자기의 무의식을 넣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체 보편 의식을 자기가 막 도움을 줘요, 안 줘요? 네, 도움을 주는 거죠. 그런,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런 이제, 자, 보세요. 여기서 나오는 상징을 이제 써봅시다. 상징. 새, 어, 왕별, 네, 작은 별, 그리고 네, 물단지. 또 뭐가 보이나요? 어, 물웅덩이.
나무, 나무.
그렇죠.